함수만 바뀌어 나오니까 꼭 알아야 된다. 한 번만 해볼게요. 자, 164번. 얘는 fx고요. 방정식 f of f x 더하기 2가 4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와 그 합을 순서대로 적으래요. 합성함수에 뭘 구하는 거냐면 실근의 개수와 합을 구하란다. 자, 무조건 합성함수의 실근을 구하는 행동은 원래 초보일 때는 치환을 통해서 하는 거야. 즉 fx 더하기 2를 t라고 할 거고요. 너네가 나아가서 나중에는 이 치환하는 과정 없이 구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다. 그래서 한번 치환해보면 일단은 ft가 얼마가 되는 4가 되는 t를 먼저 구한다가 되는 거다. 우리 궁극적으로 이걸 치환 안 하고 할 줄 알아야 돼. 알았죠? 궁극적 목적은 치환 안 하고 풀기다. 자, 그러면 ft가 4가 되는 t는 결국 얘랑 4랑 만나는 x값들을 구해주면 되는 거고요. 지금 여기 보면은 6, 그리고 11, 그리고 15, 그리고 17이 결국에는 요 t가 될 수 있는 값들이다. 아, t는 6, 11, 15, 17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린 t가 아니라 이것이 fx 더하기니까 우리는 이제 fx 더하기 2가 6이 되는 거, 11이 되는 거, 15가 되는 거, 17이 되는 것들을 구해주면 되는 거다. 됐어요? 그런데 여기가 또 보기 쉽게 x 더하기 2인 거야. 그래서 한 번 더 x 더하기 2를 k라고 치환을 해서 일단은 또 fk가 얼마가 되는 6이 되는 11 되는 15 되는 17 되는 k를 구할 거고 마지막으로 그 k 자리에 x 더하기를 넣어서 x들을 구하겠다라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치환하는 과정들을 너네가 요거 없이 나중에 한 번에 그냥 요거를 요렇게다가 써주고, 뭔 말인지 알겠나? 나중에 또 요 k 자리에다가 x를 한 번에 넣는 과정들을 해줬으면 하는 거야. 이런 치환이란 걸 나중엔 안 했으면 좋겠다. 뭔 말인지 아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자, 요거 구하면 6이랑 만나는 거죠? 자, 그럼 얘는 이제 6이랑 만나는 거, 6이랑 만나는 것은 요렇게가 되는 거니까 결국에는 k죠. k는 얼마냐면 8하고 얼마? 16이 되는 거다. 따라서 이걸 만족하는 k가 8하고 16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11과 15랑 17이랑 만나는 걸 구해야 되는데 요 그래프랑은 만날 수가 없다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전부 다 없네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이 k자를 마지막으로 x 더하기를 넣어서 결국에는 x는 6이거나 넘어가서 14가 되겠다라고 구해주면 되는 거다. 따라서 만족하는 x는 2개고요. 합은 얼마다? 20이 되겠다라고 풀어주는 문제야.
근데 뭘 생략을 해서 풀 수 있는지 알겠어? 치환하는 과정에서 다들 이해하냐? 이거 치환 없이 풀리는 과정들을. 그러니까 당연히 그냥 나중에는 너네가 요거 없이, 그러니까 너네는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겠지. 이제 목적은 나중에 이거를 이렇게 한 번에 써줘야 되는 거고, 이렇게, 그러니까 요것도 필요 없지. 그러니까 요렇게 한 방에 요렇게 써줘야 되는 거고. 뭐 말인지 알아들어요? 요렇게. 그리고 나중에 요 놈을 요것도 없어야 되는 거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실제로는 너네가 나중에는 풀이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만 쓰는 게 중요한 거야. 뭔지 알겠어요? 근데 이게 처음에 안 되면 치환 치환 해줘야 돼. 복잡하니까 치환하자인데, 항상 치환이라는 거는 선생님이 이제 고3까지 가르치다 보면은 솔직히 이제 멍청이들이 하는 짓이라고 얘기를 해요. 치환이라는 걸. 그러니까 치환이라는 걸 그게 복잡해 보이니까 내가